안녕하세요. 인생리포트입니다. 12월 20일 일요일 영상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지수는 조금 힘이 빠진 상태에서 위에서 지금 다 머무르고 있죠. 오히려 코스닥이 조금 더 힘을 받고는 있어요. 지금 코스피에서 조금 빠지면서 코스닥으로 조금씩 가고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힘은 조금 빠졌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지수 상태 좋고, 금요일 시장 좀 살펴보면 한국전력이 강했죠. 시총이 되게 큰 종목인데 등락이 어느 정도 꽤 세게 나왔어요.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대웅제약 계속 가고 있습니다. 대웅제약 신기했던 게 갭을 띄울 줄 알았는데 <laughs> 0%에서 딱 맞춰서 시작이 됐어요. 그러고 쭉쭉 띄우길래 저도 조금 가담했고, 여기는 <laughs> 매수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실수로 <laughs> 주문이 들어가가지고 정리됐고, 종근당 바이오가 원래 대장이었는데 종근당으로 은근 슬쩍 옮겨갔어요. 그리고 테슬라 관련주, 일단 센트랄모텍이 대장으로 치고 나왔어요. 원래 명신산업이 대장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는 조금 부담이 있죠. 상한가 들어가긴 했는데 조금 부담감이 있지 않나. 그리고 비트코인 위지트도 어느 정도 등락이 있었고, DIC 역시 테슬라 관련주죠. 증거금 100% 종목이지만 흐름은 강합니다. 그리고 휴마시스가 셀트리온이랑 무슨 엮여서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상한가 보내놨는데 자리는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고, 그리고 삼화페인트 반도체 패키징 관련주인데 저는 이 시가 <laughs> 위치를 못 보고 이거 시가 돌파 나오겠네 했는데 시가가 상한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적당히 거의 본전 탈출됐고, 상한가 3번이나 보내는 건 꽤 강하네요.
그리고 재택근무 쪽에서는 소프트캠프가 강했죠. 금요일에 이제 주말간 재택근무 얘기가 나올 수도 있지 않나 하는 기대감에 조금 금요일 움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박셀바이오. <laughs> 박셀바이오는 참 죽지도 않고 여기 쭉쭉쭉 따라서 계속 올라가네요. 괴물 같은 종목이고, 삼천당제약이 금요일에 뭐 경구 치료제 뉴스 나오면서 조금 올랐는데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링네트랑 메디포스트 조금 보유 중인데, 메디포스트 약한 종목인데 조금 괜히 샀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근데 조금밖에 안 들고 있어가지고 월요일에 대충 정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뭐 부광약품 있는데 아직 부광약품은 갈 길이 멀어서 지켜보면 될 것 같고 특별한 건 없습니다. 시간 외에 일양약품 상한가 보내놨는데 아직 조금 추세를 전환하긴 힘들지 않나. 녹십자 랩셀 추세 좋은데 저는 녹십자 셀이 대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금요일에 왜 못 갔냐? 이 금요일 지금 단기과열 대상 걸려가지고 플러스로 마감하면은 무조건 월요일에 단기과열 걸리게 돼서 잠깐 체인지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녹십자 랩셀도 차트가 너무 좋아서 언제든지 치고 나올 수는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녹십자 셀이 그래도 6천억으로 좀 더 작긴 한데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KMH는 <laughs> 죽질 않네요. <laughs> 여기 이 자리에서 조금 도전해볼 만했던 것 같은데, SCM 추세 안 죽어 있고 살아있고 그 외에 특별한 거 없고, 앱클론이 바닥이긴 한데 조금 돌리는 느낌이 들어서 살짝 올려놨고, OCI는 수급이 좋았던 종목, 현대바이오는 보유자 영역인 것 같아요.
KMH, 오스코텍. 지금 JP모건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 조금 올려놨어요. 셀리버리, 메드팩토, SCM, ABL, AB프로는 아니고. 그 외에 월요일 명신산업이랑 삼화페인트 둘 다 <laughs> 거의 괴물 같은 종목들인데 그래도 괴물 같아도 대장을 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두 종목 지켜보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